안녕하세요. 제 사랑스러운 아이를 돌봐주러 온 당신에게 미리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우리 집이 좀 낡고 무서워 보여도 당신은 제가 알려드리는 몇 가지 주의사항만 지켜주시면 안전할 것입니다. 혹시나 지침서를 지키지 못해 당신에게 어떠한 일이 생긴다 하더라도 저희는 책임질 수 없습니다. 부디 모든 주의사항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20시가 되기 전 반드시 자신의 방 침대로 자러 가야 하고 방문을 잠가야 합니다. 제 딸의 방은 방 밖에서 잠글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20시 이후에는 해가 뜨기 전까지 딸의 침실 문을 열지 마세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녁 20시 이후에 절대 방문을 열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당신을 다양한 방법으로 설득하려 할 것입니다. 그것은 울고 소리 지르고 당신이 포기하기 전까지 위협할 것입니다. 그래도 절대 그것의 말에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방문이 잠겨있는 한 당신을 다치게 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당신은 20시부터 21시까지 불이 켜진 거실에 머물러 있으세요. 어디선가 벽을 긁는 소리와 웃음소리가 제 딸의 방이나 집의 다른 곳에서 들릴 수 있습니다. 이 소리들은 당신이 거실에만 있어준다면 위험하지 않습니다. TV를 보며 시간을 보내세요. 세 번째, 21시 30분이 지나면 절대 집 안에 어두운 부분으로는 가지 마세요. 21시 30분이 되기 전에 가능한 많은 곳에 불을 켜두는 걸 추천할게요. 그래야 당신이 실수로 그런 곳에 들어가는 걸 막을 수 있으니까요. 당신은 어쩌면 집안의 어두운 부분에 숨어있는 뭔가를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가끔 그것들이 당신에게 말을 걸 수도 있어요. 그냥 무시하기만 하면 그것들도 결국 당신을 무시할 겁니다. 또 어둠 속에서 한 쌍의 노란 고양이 눈을 볼 수 있습니다. 절대 그걸 30초 이상 보지 마세요. 네 번째, 22시쯤 되면 지하실에서 여러 명의 소리가 들릴 거예요. 당신은 무시하고 지하실로 가지 마세요. 혹시 지하실에 가고 싶다는 충동을 느끼게 된다면 냉장고에 있는 음료를 마시세요. 그래도 효과를 보지 못했다면 냉장고에 적어둔 번호로 전화하세요. 그는 유명한 퇴마사입니다. 다섯 번째, 23시가 되면 2층에서 누군가가 뛰어다니는 소리가 들릴 것입니다. 그렇다면 1층으로 내려가세요. 제 딸은 걱정하지 마세요. 안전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리가 계단에서 들린다면 1층에 있는 화장실에 불을 켜고 들어가세요. 그리고 문을 잠그세요. 그리고 그 소리는 당신이 아는 목소리로 변할 것입니다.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10분 정도가 지나고 문 아래 누군가 없는 것을 확인한 뒤 나오세요. 여섯 번째, 해당 사항이 가장 중요합니다. 당신은 우리 집에 마련된 2층의 게스트룸에서 지내게 될 것입니다. 자러 가기 전 방문 앞에는 냉장고에 준비해둔 생고기를 놓아두셔야 합니다. 접시 위 피는 닦지 말고 그대로 놔두세요. 일곱 번째, 한밤중 잠에서 깼다면 서랍에 준비된 안대와 귀마개를 끼고 자는 걸 추천드릴게요. 여덟 번째, 0시 이후 집으로 전화가 온다면 계속 울려도 받지 마세요. 당신에게 필요한 전화라면 당신 휴대폰으로 연락할 것입니다. 아홉 번째, 20시 이후엔 고기류를 먹지 마세요. 그들은 화가 날 것입니다. 열 번째, 해가 지고 누군가 어깨를 두드리는 느낌이 나더라도 뒤돌아보지 말아주세요. 열한 번째, 문제가 생겼을 때 저에게 연락해주세요. 그러나 저한테 한 전화에서 낮은 음성의 목소리가 들린다면 전화를 끊고 다시 한 번 더 전화해주세요.
12번째, 밤중에 강아지가 낑낑거리는 소리가 들린다면 기억하세요. 저희는 강아지를 키우지 않습니다.